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어, 계속해서 다세대 주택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옛날과 달리 지금은 어, 주택에 대한 권리 분석이 간단하지 않습니다. 어, 물론 대부분의 에, 사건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만은 어, 그 중에 개중에는 간혹 가다가 어, 상당히 까다로운 음, 사건, 물건들이 지금 나오고 있다. 아, 나오고 있다라는 사실을 음, 말씀드림, 드림, 드리고 갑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지난 시간과 연속해서 <clears throat> 음, 역시 다세대에 대한 많이 유찰된, 엄청 유찰된 사건을 한번 어, 가지고 왔습니다. <clears throat> 어, 두 번씩이나 어, 재매각, 대금 미납되는, 대금을 미납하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자, 이 경매가 잘못된 것인지, 경매를, 제도가 잘못된 것인지, 아니면 경매를 낙찰에 입찰 참여하는 어, 매수인이 잘못된 것인지 정말 모를 정도로 이 지금 이 어, 다세대 내지는 주택에 관한 것이 이렇게 복잡하게 변하는 것은 어, 최근의 일입니다. 최근의 일인데, 에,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어, 원래 주택의 가장 어, 기본적인 법은 민법입니다. 주택에 관련된 법은 민법인데 그 민법 위에 주임법, 상임법이 태동을 해서 이제는 상당히 정착이 됐어요. 주임법, 상임법이 존재하는데 <clears throat> 그 위에 또 공공임대특별법이라는 그런 다양한 그 이외에 또 법들이 한두 개 더 있습니다. 그런 법들이 특별법이 또 생겨나면서 옥상옥이 된 거예요. 옥상옥. 그래서 이런 어, 엄청나게 충돌되는 어, 권리와 권리 사이에 충돌되는 현상이 발생되고 또 그로 인해서 어, 경매계에서 어, 거의 법리적 해석을 하기에 난해한 어려운 그런 사건들이 발생하고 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 낙찰을 받았다가 그 계약금을 포기하고 다시 또 재경매로 나오는 이런 사태가 벌어지고 있다. 이 사건 같은 경우에도 보십시오. 재경매가 두 번이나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이게, 이게 참 범상치 않은 사건이죠. 그죠? 어, 재경매가 두 번 보십시오. 어, 아이고, 아이고. 어, 재경매가 두 번씩이나 나왔다. 어, 여기 미납 한 번 됐죠? 대금 미납. 자, 이게 이천이십삼 년 삼월 칠일 날 매각이 한 번 됐어요. 어, 매각이 한 번 됐었고, 그 다음에, 그 뒤에 시월 삼십일일 날, 이천, 어, 금년도 시월 삼십일일 날 매각이 또 한 번 됐어요. 음, 또 한 번 이 점 이 퍼센트, 이 퍼센트대의 매각이 됐는데, 대금 미납했어요, 또. 그죠? 대금 미납. 요, 대금 미납 보이시죠? 어, 대금 미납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어이없는, 이런 어이없는 경매가 계속 반복되고 있다. 아, 부지기수입니다. 이런 사건이, 이런 사건이 꽤 많습니다. <clears throat> 자, 왜 이런 현상이 생기는지는 이 건 같은 경우는 대항력이 충돌 문제가 아니고요. 자, 보십시오. 자, 소유권, 소유권, 송씨가 소유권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안산시에서 압류를 해서 압류, 어, 가강근당전 압류가 말소 기준 권리가 되네요. 이 건이 말소 기준 권리입니다. 음. <clears throat> 압류가 말소 기준, 안산시 압류가 말소 기준 권리가 되고요. 그 다음에 임차권, 어, 이연실의 임차권, 어, 임차권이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일일 날 임차권이 되, 저, 저, 임차권 등기를 했네요. 자, 가만히 보십시오. 이천, 이, 이연실이 이천십팔 년, 어, 이천십팔 년, 이연실이 이천십팔 년 삼월 이일 날, 어, 전입 신고를 하고, 어, 아마, 어, 이사를 나가면서, 음, 어, 요 있네요. 어, 전, 전입세대 열람 내역에 해당 주소에 전입세대가 없음. 아, 전입세대가 없네요. 자, 아무도 없어, 지금. 아무도 없고, 아, 이 이연실이라는 임차인이, 이연실 임차인이, 자, 요 임대차 기간이 끝나고, 자, 요, 아마도 임차권 등기 명령에 의한 등기를 하고 나간 걸로, 어, 나간 것으로 보여집니다. <clears throat> 자, 임차권 등기를 했죠? 음. 임차권 등기를 하고, 그리고 나서 강제경매 신청을 한 거예요. 임차인이 강제경매 신청을 한 것입니다. 자, 이럴 경우에 해석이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은, 자, 보시다시피, 에, 임차권 등기 명령에 의한 등기는, 에, 애초에 이 연실이 가지고 있었던 전입을 통한 확정일자, 아, 전입을 통한, 어, 요 대항력, 대항력은, 어, 계속 그대로 유지됩니다. 그래서 자, 이천십팔 년 삼월 이일, 삼월 삼일 오전 영 시에 대항력을 취득한다. 그러면 압류는 보세요. 압류 말소 기준권리 압류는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일일이잖아요. 그죠? 음, 여기 이연실이 저게 빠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말소 기준권리보다 빠르기 때문에 이것은 대항력을 유지하고 이것은 곧, 음, 임차인이 인수해야 된다. 다시 말해서 임차인은요, 자, 아, 다시 말해서 낙찰자는요, 이 임차권을 인수해야 되기 때문에, 에, 임차권자의, 에, 보증금 일억 삼천만 원, <clears throat> 일억 삼천만 원을 감안해서 자기가 인수한다는 걸 전제하에 낙찰을 받아야 됩니다. 어, 그래서 자, 쭉 유찰, 유찰, 일 번 유찰, 이 번, 삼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유찰되고 여덟 번째 에, 매각이 됐어요. <laughs> 여덟 번째 보세요. 얼마에 매각됐습니까? 아, 일억 어, 천백만 원에, 천백만 원. 천백만 원, 천백만 원에 자기 인수하는 금액 일억 삼천만 원, 일억 사천백만 원에 일억 사천백만 원. 일억 사천백만 원이면, 자, 보십시오. 감정가. 예? 감정가 일억 삼천, 일억 사천백만 원이잖아요. 그죠? 일억 사천백만 원을 그대로 다 주고 낙찰받은 꼴이 되니까 이 사람, 음, 김모모 씨가 첫 번째 낙찰을 받고 매각하고, 음, 대금을 미납한 것입니다. 음, 그렇게 된 거예요. 대금을 미납해버렸죠. 그죠? 대금 미납. 자, 요 천삼백만 원하고, 어, 매각가 천삼백만 원, 어, 천삼백만 원에 천삼백만 원하고, 어, 매각가 천삼백만 원하고 여기에 <clears throat> 음, 요 보증금 일억 삼천하고 그러면 합치면 얼마입니까? 일억 사천삼백만 원이네. 그러니까 감정가 일억 사천백만 원보다 더, 더 많은 금액을 낙찰받았다고 생각하니까 포기를 해버린 거예요. 어, 그래서 다시 재경매가 시작돼서 팔 회, 구 회, 십 회, 십일 회, 십이 회째 가서, 어, 또 이 어떤 법인이 낙찰을 받았네요. 어, 이 점 이 퍼센트, 삼백만 원대 낙찰받았네. 그러면 삼백만 원? 어, 삼백만 원이 여기 어떻게 됩니까? 삼백만 원하고 여기 보증금 인수, 낙, 인수하는 일억 삼천하고 그 일억 삼천삼백만 원이네. 그러니까 감정가보다는 조금 낮은 금액이지만은, 아, 이 감정가가 아마도, 어, 현 시세에 비해서 좀 높게 책정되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다면은 이 사람이 높게 책정된 감정평가, 감정가를 고려할 때 자기가 인수하는 보증금 일억 삼천만 원과 또 자기가 낙찰 금액, 어, 일억 삼백만 원, 삼, 삼백, 음, 삼백십만 원, 삼백만 원이 그죠? 삼백만 원을 요 두 개를 포함하니까 비싸게 샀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포기한 것이죠. 보십시오. 대금 미납했죠. 그죠? <clears throat> 그래서, 아, 내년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육일 날 다시, 에, 매각기일이 진행되는 그런 상황에 놓여져 있습니다. 자, 경매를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됩니다. 이거 제가 누차 말씀을 드렸지만은 제가 이 저 유튜브 방송에서 몇 번 그런 반, 반복적으로 지금, 예, 집중적으로 주택을 중심으로 지금 촬영을 하고 보여드리고 있거든요. 어, 보세요. 이게 말소 기준 권리만 알고 조금만, 어, 주택주임법상의 대항력이 언제 취득되고, 어, 이런 걸 만 알, 알았다면은, 공부를 했더라면은 지금 이 말소 기준 권리, 아, 그 지금 그것만 알았더라면은 더 이상 이 건에 대해서 이렇게 의의 없이 어, 낙찰 보증금을 포기하고 낙찰을 받았다가 어, 포기하는 그런 사태가 벌어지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최소한 학원에서 주임법 상위법에 대한 최우선 변제 기준 권리, 대항력 요거 정도만 공부를 했더라도 기본반에서 두 달 정도만 공부해도 이런 의없는 이런 에, 경매를 이런 이와 같은 낙찰을 받지는 않습니다. 어, 여러분들 그걸 꼭 기억하시고 어, 책으로 공부를 하시든 또는 학원에 와서 공부를 하시든 반드시 공부를 체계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어, 공부를 체계적으로 하지 않고 어, 짧은 기간에 얼렁뚱땅 유찰 많이 된 물건을 낙찰받으려고 마음먹는 것은 매우 잘못된 생각입니다. 매우 잘못된 생각이고, 부동산 경매는요, 종합과학입니다. 종합과학, 종합학문이에요. 민법을 비롯해서 민사특별법, 그리고 부동산 학과 경제학까지로, 까지도 어, 아우르는 그런 에, 과목입니다. 실무 과목이에요. 부동산 경매 실무는. <clears throat> 그런데 아, 간단하게 유튜브 몇 번 보고 또 낙찰을 받, 받으려고 한다거나 어, 또 학원에서 기본반도 어, 제대로 듣지 않고 어, 낙찰을 어, 입찰에 참여하려고 하는 것은 매우 잘못된 생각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예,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